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오토 리뷰즈입니다. 오늘은 인도 자동차 시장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별표 별표 타타시에라, 타타시에라, 별표 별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에라의 외관 디자인, 성능, 그리고 짧은 실내 리뷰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며 이 차량이 왜 다시 주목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여러분께 질문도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댓글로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타타 시에라는 천구백구십 년대 인도 시장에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완전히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과거의 상징적 디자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미래적인 감성을 더한 시에라는 레트로 퓨처리즘이라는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으로 강한 존재감을 주는 실루엣이지만 동시에 유려한 곡선과 균형 잡힌 비율로 현대적인 세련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프런트 그릴은 대담하고 심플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타타 로고가 당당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의 패턴은 기존의 육각형 대신 미래적인 수평선 패턴으로 전기차 특유의 매끄러운 인상을 강화합니다. 헤드라이트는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매트릭스 타입으로 주간주행등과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존재감을 뽐냅니다. 보닛 라인은 근육질처럼 볼륨감 있게 솟아있으며 범퍼 하단부에는 공기 흡입구와 skid plate가 조화를 이루며 에스유브이다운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로 시선을 돌리면 시에라의 가장 상징적인 요소 중 하나인 투톤 윈도우 라인이 눈에 띕니다. 뒷유리창이 wraparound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이는 과거 시에라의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부분입니다. 차체는 midsize 에스유브이지만 시각적으로 훨씬 크고 웅장하게 느껴집니다. 도어 손잡이는 flush 타입으로 설계되어 공기저항을 줄이는 동시에 세련된 인상을 주고 사이드 미러는 전동 조절 및 카메라 기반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 알로이 휠로 다이아몬드 컷 패턴이 적용되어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차체 컬러는 시그니처 화이트, 그레이, 그리고 투톤 블루가 대표적이며 메탈릭 도장이 햇빛 아래에서 더욱 입체적으로 빛납니다. 후면 디자인으로 가보면 시에라의 매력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테일 램프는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 바로 연결되어 있어 폭이 넓고 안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중앙에는 SIERRA 로고가 세련된 폰트로 새겨져 있으며 리어 범퍼는 단단한 구조감과 함께 하단에는 은색 skid plate가 적용되어 off-roader 감성을 높여줍니다. roofline이 약간 뒤로 떨어지는 형태라서 공기역학적으로도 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타타 시에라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연기관 모델과 전기차 모델입니다.
전기 버전의 경우 타타의 집톤 기술이 적용된 배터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약 오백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높은 에너지 밀도와 빠른 충전 능력을 특징으로 하며 디씨 급속 충전 시 약 삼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모터 출력은 약 백육십에서 백팔십 마력 수준으로 예상되며 토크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전기 powertrain의 특성상 빠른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팔 초대 정도로 추정되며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힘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옵션이 탑재된 버전에서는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 multi-link 방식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의 부드러움과 험로 주행의 강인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타타는 이 차량을 개발할 때 컴포트와 컨트롤의 균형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응답성은 빠르고 정교하며 고속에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여 안정감을 줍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륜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와 전자식 제어 시스템이 결합되어 긴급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소음과 진동 제어 부분에서도 시에라는 과거 모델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차체 패널과 하부 구조에 흡음재가 대거 적용되었으며 모터 구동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active sound canceling 기술도 들어가 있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매우 정숙하며 탑승자는 프리미엄 SUV 수준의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짧게 실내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타타 시에라의 인테리어는 인도차의 기존 이미지와 완전히 다릅니다. 미니멀리즘을 중심으로 한 깔끔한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었으며 밝은 컬러 톤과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floating 스타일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하고 있으며 터치 반응성과 그래픽이 상당히 개선되었습니다. 운전석 계기판은 풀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에너지 흐름 등 다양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D컷 형태로 그립감이 우수하며 하이 퀄리티 가죽 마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터치식 인터페이스로 작동하며 실내 온도 조절이 매우 직관적입니다. 시트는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을 지원하고 통풍 및 열선 기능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좌석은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실내 조명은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야간에도 고급스럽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중형 SUV 수준으로 평상시에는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며 뒷좌석을 접으면 대형 수화물도 손쉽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버전에서는 하부 공간에 보조 수납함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기술적인 편의 기능으로는 음성인식 비서, 오티에이 업데이트, 스마트폰 무선 연결, 무선 충전, 삼백육십 도 카메라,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운전자 피로 감지 시스템 등 첨단 안전 및 편의 장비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타는 이번 시에라를 인도의 새로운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에스유브이로 정의하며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닌 경험 중심의 차량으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타타 시에라는 단순한 복고풍 재해석이 아닌 과거의 감성과 미래의 기술이 만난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외관은 강인하고 자신감 넘치며 성능은 인도 도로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실내는 여유롭고 기술 중심적이며 브랜드의 도약을 상징하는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이 차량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경우 현대 코나나 기아 셀토스 같은 모델들과 직접 경쟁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타타만의 정체성을 확확실히 보여주는 디자인과 감성 덕분에 독자적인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타타 시에라가 다시 돌아온다면 이 디자인과 성능으로 글로벌 무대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서울 오토 리뷰즈는 여러분의 생각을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